블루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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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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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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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눈 온다, 가자. 니네 좋아하는 눈이다. 눈이다. 신나다. 니네는 신나지. 가자, 가자, 블루. 블루도 이제 빵 먹은 걸 안 해. 냄새 맡나 보네. 블루야, 빵 부스러기가 있어, 거기? 응, 눈 구경하고 와, 가서. 어, 눈 보고 와. 그래, 어떻게 눈을 못 먹게 하겠니? 응? 못 먹게 할 수가 없지. <laughs> 오구 뭐해? 오구 일로 와. 오구. 오구야. 짱아. <laughs> 소주야, 왜 블루한테 화풀이야? 덕구! 덕구 올라타는 건 안 돼. 너 그러다 오순이한테 한번 혼나지, 이제. 어?
덕구! 오순아, 덕구 좀 혼내줘. 오구 왔어? 오구야. 오구 왔죠? 오구구구구. 덕구! 덕구! 오구는 알았어, 알았어. 오구 만져줘. 오구 만져줘. 엄마한테 이렇게 올라왔어. 응. 그렇게 예쁘게 올라온 거야. 그냥 옆에 앉아있어. 엄마 손 시려. 블루 쉬한다. 블루 쉬했다. 짱아! 덧방 치지 마! 왜? 왜? 오구 만져줘?